내가 올챙이였더만 올챙이 많다.
내가 올챙이야?
아니고 이거는
들판에 작은 연못이 있습니다.
들판에 작은 연못이 있습니다.
나는 올챙이야.
나는 올챙이야. 조금 더 이거.
응, 곧 개구리가 될 거야.
곧 개구리가 될 거야.
그런데 나만 뒷다리가 나오지 않았어.
근데 그런데 나만 뒷다리만 나만 뒷다리만 나오지 않았어. 지금 어디 있는지 알아요?
어디요?
바로 이쪽에 있어요.
음. 넘겨주세요. 앞다리도 나오지 않고
앞다리도 나오지 않고
드디어 다른 올챙이들은 모두 개구리가 되었어.
다른 올챙이, 다른 올챙이들은 모두 다 개구리가 되었어요. 지금 이쪽에 있어요. 좀 놨어요.
음, 나는 외톨이가 되었어.
나는 외톨이가 되었.